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아, 느티나무 굴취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아, 느티나무는 주로 쓰임새가 아, 정자목이나 아, 그 다음에 정원수, 정원수 중에서도 어, 녹음수로 많이 쓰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가로수로 쓰게 되는데요. 어, 거리에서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느티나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굴취 작업의 프로세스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어, 느티나무를 굴취할 때에는 첫 번째 장비로, 장비로 일 차, 이렇게 옆에 보시면 잔뿌리들이 많이 나와 있죠. 요게 이제 굴취를 시작을 하는 단계인데요. 이렇게 장비로 일 차 작업을 하고요. 이 차로 이렇게 분을 만듭니다. 어, 분에는 종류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죠. 어, 세 가지 중에 얘는 심근성이기 때문에 에, 교목들은 대부분 다 심근성이죠. 그래서 어, 팽이 모양, 팽이 모양을 뜨게 되는데요. 어, 그걸 이제 보통 뭐 일반 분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요. 전문 용어로는. 어, 팽이분이 업계에서는 그냥 통상적으로 쓰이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팽이분을 모양을 만들어서 어, 그 다음에 이제 마대를 돌리죠. 여기 보신 것처럼. 그 다음에 이제 녹화 마대로 이렇게 별 모양이나 오각이나 사각으로 돌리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반생이 처리를 하게 되죠. 반생이는 보통 요 정도, 지금 요게 지름이 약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사이입니다. 그런 경우에는 보통 육 번 반생이를 쓰게 됩니다. 반생이를 이렇게 에, 모양을 내서 어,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작업이 끝나게 되죠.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해서 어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립니다. 장비로. 그래서 마, 마무리 작업은 옮겨 놓고 어, 정리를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 굴취 과정이 크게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분을 뜰 때에는 특히 위에 이렇게 큰 나무들을 어, 대목을 작업할 때에는 이렇게 어, 안전하게 발을 걸어서 여기저기 얼, 얽어매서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되겠죠. 그래야 안전한 작업이 마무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참고로 하시고요. 자, 이렇게 녹화마대를 돌린 상태에서 분 높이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허리를 이렇게 돌립니다. 허리를 돌려서 일 차로 돌리고 그 다음에 각을 잡아서 사각, 오각으로 돌리게 되는데요. 그렇게 되면 이렇게 별 모양이 나옵니다. 반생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첫 번째 작업 과정이 육 번 반생이를 가지고 삼분의 일 지점에서 어, 높이의 삼분의 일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 지면에서 위까지의 삼분의 일 지점에서 돌려요. 옆으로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에, 오각, 사각으로 돌리게 됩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원수로도, 어, 녹음수로 많이 쓰고 있죠. 정자나 이런 곳에 보시면. 그래서 일 차적 이렇게 돌려놓고, 어, 지금 작업을 하시는데 이 부분이, 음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, 어, 조여주는 거죠. 어, 뿌리를 완전히 조여서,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용비어천가에 보면, 어, 뿌리 깊은 나무 바람에 아니 흔들릴세라는 말이 나오죠. 어, 그게, 그게 지-, 그 어떻게 보면 불변의 진리인데요. 이렇게, 어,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, 어, 활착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조여줘서, 어, 그 공극을 없애주고 식재할 때 그렇게 해야만이 미생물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활착이 빨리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, 어, 식재를 할 때에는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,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필수적으로 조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그래서 미생물이 발생하게 되면, 어, 활착이 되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시, 신호대라고 저희들은 불러요. <laughs> 전문 용어는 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반적으로 저희 업계에서는 통상 신호대라고 합니다. 이 신호대로 이렇게 감아서 조여주죠. 자, 참고가 되셨을까요? 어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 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